성경 가지신 분들은 또 핸드폰으로 있으신 분들은 디도서 펴시겠습니다. 디도서 3장. 디도서 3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기를 어마무지하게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드셔야 합니다. 3장 3절에서 7절입니다. 3절에서 7절. 디도서 3장 3절에서 7절. 마시멜로는 너희들의 아버님께서 준비하시지 말라 그러셨기 때문에 권사님의 잘못이 아니고 아버님의 잘못으로 우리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아버님이셨는지 제가 프라이버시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니네 아빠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디도서 3장 3절에서 7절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다섯 구절의 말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희 계속해서 이제 코람데오 교회 오이코스 말씀 시리즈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제임스 목사님 통해서 여러분들 지난주에 1시간 반에 장장 1시간 반에 놀라운 귀한 설교를 또 말씀을 선포하시고, 오늘 저는 절대 1시간 반을 설교하지 않으니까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이 디도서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 사랑하심으로 교회가 되자. 하나님의 사람 사랑하심으로 교회가 되자라는 메시지를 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이 디도서 잘 이렇게 쉽게 펼쳐보시지 않는 서신서잖아요. 디도서, 이게 이름도 좀 생소하고. 그래서 디도서의 배경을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디도서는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여행, 그게 이제 사도행전 18장에서 21장까지 나오는 내용이에요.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여행을 마친 다음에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 감옥에 갇히는 게 사도행전 마지막 장인 28장에 나와요.
근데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 감옥에 갇혔다 그래서 요즘 우리 그 뭐라 그래요? 그 구치소 같은 거 이렇게 막 창살 있고 이런 감옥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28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아직 그때 당시는 미결수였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로마의 법은 뭐였냐? 집에 있어요. 집에. 말하자면 우리 지금 자가격리하듯이 사도행전 28장에 보면 새집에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새 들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 집에 있으면서 손님들도 와도 되고 친구들도 만나도 되고, 그러니까 격리되어 있는 겁니다. 격리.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 감옥 이제 격리돼서 수감이 돼 있으면서 바로 그 집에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그리고 빌레몬서 이 편지들을 써서 이제 교회들에게 이제 보내는 거예요. 자기가 갇혀 있으니까 선교여행을 다닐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로마에서 2년 동안 그 이제 이 자택연금, 그래서 2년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풀려나게 돼요. 아, 이제 무죄다. 그래서 이제 풀려나게 되고 사도행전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4차 전도 여행을 갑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다른 서신서들에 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건데, 4차 전도 여행을 자신의 영적 아들이며 제자인 디모데와 디도를 데리고 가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 마게도냐로 갑니다. 마게도냐. 근데 마게도냐를 가는 길 중간에 에베소 지역, 에베소 교회에 누굴 떨굴까요? 디모데를 떨궈요. 디모데를 거기에다 두고 거기서 이제 목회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게 디모데 전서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가던 길에 그레데 섬이라는 섬이 있어요. 그레데 섬에 누구를 떨굴까요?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읽고 있는 디도서에 나와 있는 디도를 거기다 떨구고 갑니다. 디도를 떨구고 가는 이유가 뭐냐? 이제 그 그레데 섬에서 바울은 이제 급하게 거기를 지나가면서 이제 교회 이제 전도하고 교회를 세워놨는데, 교회를 이제 목양하고 리더십도 세워야 되고 장로도 세워야 되고 하니까 자신의 영적 아들을 두고, 마치 말하자면 담임 목사로 두고 바울은 선교사로 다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 그레데 섬의 배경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그레데 섬은요, 로마 시대에 로마에게 정복당하기 전에 자기들의 자치 정부를 가졌던 독립국가였습니다. 섬 하나가. 그러다 보니까 로마를 향한 적대감이 굉장히 컸어요. 로마 제국이 자기네들을 정복했다는 적대감이 컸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그레데 섬에는 폭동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폭동이 많았을 뿐만이 아니라 이단의 영향력이 굉장히 강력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복음이 상당히 왜곡되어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하필이면 또 도덕적으로 극도로 타락한 헬라 문화가 거기에 이게 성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교회 다니는 성도들조차도, 교회 뭐 안 다니는 성도가 아닌 사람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사람들이 모두 나태와 방종과 막 도덕적 윤리성이 굉장히 망가져 있는 그런 섬이었어요.
그래서 디도서 1장에 보면 그때 당시에 유명한 시인이었던 에피데니메스라는 시인이 있는데 그 시인이 글을 쓴 걸 사도 바울이 인용을 해요. 뭐라고 하느냐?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이 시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니까 아주 최악인 곳인 거예요. 목회하기에 아주 안 좋은 곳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여러분들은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아니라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가 되어야 되는 분들입니다. 오이코스를 세우셔야 합니다. 라고 말했는데 지금 대한민국 여러분들의 삶의 주변이 그레데 섬보다 덜 힘들까요? 더 힘들까요? 더 힘들면 더 힘들었지 덜 힘들진 않습니다. 교회에 대한 이미지는 날로 날로 망가져가고 있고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나 도덕성과 윤리성들이 무너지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교회를 대항하는 법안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러한 곳에서, 그러니까 디도가 얼마나 걱정됐겠어요. 사도 바울이 아비로서 진짜 막 아기 창궐하는 이 섬에다가 자기 아들을 두고 얼마나 발길이 안 떨어졌겠어요. 얘가 잘할 수 있을까? 아, 제가 그 막 이상한 이상한 장로, 막 이상한 성도들에게 막 목양하면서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되니까 마게도냐에 와가지고 지금 편지를 써주는 거예요. 디도야, 잘하고 있니? 전화가 없잖아요 그때는. 너 잘하고 있어? 이렇게 잘하고 있니? 하면서 너무 걱정하는 마음으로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도 여러분들을 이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제는 이 세상으로 나가서 교회가 되셔야 돼요. 복음을 전도하고 영혼을 구원하셔야 돼요. 그러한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말해주고 있는 두 가지의 중요한 권면, 아비로서의 사랑의 권면을 붙드신 채로 오이코스가 되도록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자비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입니다. 여러분 일단 이 디도서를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되게 짧은 서신이에요. 3장밖에 안 돼. 읽어보세요. 장로를 누구를 세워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데 그 목록을 한번 보십시오. 장로와 감독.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는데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두게 하라. 감독, 그러니까 그 교회 이제 리더죠. 리더를 세우는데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분내지 아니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는 사람을 세워라. 일단 이 목록을 잘 들어보세요. 제가 코람데오 교회 장로를 세우는데 장로의 기준이 일단 아내를 한 명만 두고 있고 술 먹고 아내를 구타하지 않으며 사기쳐서 돈 벌지 않는 사람을 장로로 세웁시다.
지금 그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해가 되세요? 교회 안에서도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은. 교회 안에서도 일단 아내 패는 건 기본이고 아내를 한 명 두고 있는 사람 찾기도 힘든 거야. 술 먹고 방탕해. 그리고 사기로 돈을 벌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아닌 사람을 세우려고 했을 때 지금 상황이 어떤지를 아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이 나가는 세상도 별반 다를 게 없어요. 그럼 그런 사람들을 전도할 때에 우리가 쉽게 빠질 수 있는 함정이 뭔지 아세요? I know something you don't know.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는 진리가 없다는 거야. 너에게는 지금 하나님의 진리가 없고 나는 그걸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안타까운 마음 때문이죠. 당연히 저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고 구원해주고 싶은 마음이죠. 근데 어떤 마음으로 다가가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이거를 쟤한테 빨리 줘야 되는 거야. 쟤가 빨리 저 삶에서 나와야 돼. 그러면 이러한 마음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그 복음 전도와 교회 개척은 어떻게 될까요? 프로젝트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가장 조심해야 되는 함정이 뭐냐면 이 세상 어떤 사람도 다른 누군가의 프로젝트가 되고 싶은 마음은 단 한 톨도 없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오더라도, 여러분 방문 판매하시는 분들 진짜 좋은 제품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진짜 그 제품이 좋다고 믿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여러분 집에 띵동하면 반가워요? 대답 안 하고 싶어요? 대답 안 하고 싶죠. 근데 우리는 지금 복음을 어쩌면 그렇게 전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물론 오해하지 말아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리는 절대 더럽혀질 수 없는 순결한 온 세상의 모든 문제의 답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복음을 소유한 자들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리의 순결성은 더럽혀질 수 없으나 그 진주를, 그 아름다운 보물을 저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달해 주느냐는 굉장히 고민하시고 씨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디도에게 말하는 걸 보세요. 그런 방탕하고 어려워 있는 그 자들을 보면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도 전에는 그러한 자였다라는 걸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모르던, 오늘 3절에 뭐라고 해요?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였고 순종하지 않았고 속은 자였고 정욕과 행랑에 종노릇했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았고 가증스러웠고 사람들을 미워하는 자였다. 우리도 그런 자였다. 근데 그러한 우리가 언제 구원받았다고 합니까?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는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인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요, 진정한 진솔된 관계와 사랑을 갈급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니라고 말해도 영혼 깊숙한 곳에 걸 다 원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으로 이 진리를 전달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단순히 구걸하듯이 제발 내가 갖고 있는 복음을 한 번만 들어줘 막 비굴하게 지금 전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우리가 가진 진리는 진리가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태도가 오이코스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오이코스 시리즈를 하면서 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역사적이고 성경적인 여러 가지 전략들도 나눌 것이고 방법론들도 나눌 것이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지 말씀들을 나눌 것인데, 그러한 전략, 계획 이거에 가장 앞서서 여러분들이 뭘 점검하시고 마음에 기도를 해야 되냐. 주여, 내 안에 주님의 자비와 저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시는 마음을 먼저 갖게 해주십시오. 그 자리에서부터 전략도 나가고 계획도 나가고 방법론도 나가고 교회론도 나가고 다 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하기 원하는 건 오이코스를 세워나가면서 첫 번째 씨름해야 되는 건 내 안에 먼저 주님의 자비하심과 사람 사랑하심의 마음이 풍성하게 부어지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들여다볼 것은 뭐냐? 성령 충만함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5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고 있어요. 구원의 역사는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여러분이 열심히 밥새 먹이고 여러분이 열심히 사랑해주고 여러분이 열심히 섬기고 이러면은 다 구원받게 될까요? 아, 그러면 너무 좋죠. 그렇지 않아요. 사람 한 영혼의 구원은 온전히 누구에게 달려있다? 성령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성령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는 씨앗을 주고 물을 주지만 자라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고 사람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는 이 모든 것 가운데에 철저하게 성령의 역사이지만 이 땅에서의 역사를 누구를 통해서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하여 그 일을 하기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제 이 오이코스 시리즈를 하면서 여러 가지 전략과 방법들을 나눌 거예요. 뭐 여러분들만 하더라도 전도에 관한 여러 가지 전략 얼마나 많이 들으셨어요? 뭐 T4T, 관계적 전도법, 고구마 전도왕, 알파코스, 뭐 오이코스, 몬코스, G12, 뭐 G, 뭐 G 다 있어요. 다 좋은 것들이고 선한 것들이에요. 그러나 이 어떠한 방법론을 쓰고 어떠한 전략을 쓰고 어떠한 계획으로 어떠한 섬김으로 우리가 영혼들을 섬기고 복음을 전한다 한들 기억해야 하는 것은 철저하게 성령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주체신 거예요. 그럼 기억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을 때에 우리도 구원받았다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전략, 방법, 어떠한 전도법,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전도는 어디서 시작하는가? 기도와 예배의 자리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성령님을 담아낼 수 있는 자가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성령으로 충만한 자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기 원하고 사랑을 전하기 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 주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은 기도와 예배의 자리를 지키실 수 있는 분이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자기 제자를 부를 때 밤새서 기도해서 그 자들을 콜링하셨다면 우리가 누구간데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겠다라는 자들이 또 다른 방법을 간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제자 삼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복음 전도를 하는 거예요. 예, 물론 맞죠. 우리의 삶이 예배고 일상이 예배고 우리의 일이 예배고 우리가 하는 모든 게 예배예요. 그러나 또한 동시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기도가 전혀 필요하지 않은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고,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고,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기도하셨고, 제자들은 골아 떨어질 때 기도하셨고, 밤새서 기도하셨고, 그리고 성경 안에서 성령님이 교회 위에 가장 강력하게 부어진 역사인 오순절에 성령이 부어지심이 언제 부어졌습니까? 제자들이 따로 구별된 시간과 따로 구별된 장소에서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그 자리에 성령님의 역사가 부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오이코스의 개척자들이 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코람데오 교회는 임재승 목사의 교회가 아닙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들의 삶에 있는 친구, 가족, 직장 동료, 학교 친구들, 그들에게 나아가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교회를 개척하셔야 되는데, 오늘 이 짧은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이 붙들고 가기 원하는 것은 두 가지예요. 그것을 위해서 첫 번째, 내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비와 저 영혼을, 저 사람을 사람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내게 부어지시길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타나야 돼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둘째, 성령님이 복음에, 성령님이 구원에, 성령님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주체이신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씨앗을 뿌리는 자들이에요. 여러분은 물을 주는 자들이에요.
그 씨앗을 자라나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성령이신 거예요. 염집사님이 뿌려놓은 씨앗을 제가 물을 줘서 자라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이 씨앗을 10년 뿌렸는데 아이고 아무것도 안 자랐나 보다 하고 다른 시즌으로 넘어갔어. 근데 어느 날 그 뒤에 오는 누군가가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성령이 자라나게 하심으로 그 열매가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여러분이 한 번 전하는 복음, 한 번 전하는 식사, 한 번 전하는 사랑, 그 모든 것을 성령 충만하심으로 하십시오. 방법론으로 하지 마세요. 전략으로 하지 마세요. 기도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성령을 충만하게 받는 따로 구별된 시간과 따로 구별된 장소와 함께 모임과 골방에서의 홀로 기도와 기도와 예배의 자리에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이코스를 세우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교회의 10%의 소위 말하는 프로페셔널한 전문 사역자들에게 우리의 복음을 전하고 씨앗을 심고 물을 뿌리는 우리의 역할을 전가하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친구들, 우리의 직장 동료들, 우리의 상사, 부하 직원들, 나의 친구들, 선후배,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충성된 자를 찾아 그들에게 복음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프로젝트로 다가가는 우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방법론, 전략으로 이것들을 풀어나가는 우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방탕하고 음란하고 깨어져 있는 그레데 섬에 있었던 디도에게 찢어지는 마음으로 편지를 썼듯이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람 사랑하심이 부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각자의 골방과 우리의 공동체 교회에 모여 기도하는 예배의 자리에서 성령 충만하심을 우리가 먼저 경험하는 우리 코람데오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식사를 나누고 교제를 나누는 남아있는 시간 가운데서도 서로 서로 간에 하나님의 사람 사랑하심이 성령의 코이노니아 가운데 풀어지고 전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성령님을 다시 한번 환영하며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